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회계원리의 김동수입니다. 오늘 회계원리 제이십 강 시간이 되겠는데요. 오늘은 유형자산의 재평가에 대해서 여러분 학습하겠습니다. 여러분, 유형자산에는 뭐 토지라든가 건물, 어, 기계장비, 뭐 선박, 항공기, 비품, 뭐 여러 가지 자산들이 있는데요. 이러한 유형자산을 아, 평가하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에, 원가 모형이 있고요. 원가 모형이 있고, 두 번째는 재평가 모형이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원가 모형이라고 하는 건 말 그대로 어, 유형자산을 원가로 평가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요. 자, 제가 어, 토지를 한번 소개해 보겠어요. 여러분, 토지는요, 감가상각을 하지 않기 때문에 비상각자산이라고 하지요. 그리고 토지는 영구자산이 되겠죠. 그러나 건물 같은 것은 어, 감가상각자산이 되겠죠. 건물, 비품, 차량 운반구, 기계 장치 같은 것은 어, 감가상각자산이 되겠고, 토지는 상각을 하지 않기 때문에 비상각자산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 만약에 오 년 전에, 오 년 전에, 오 년 전에 토지를, 토지는요, 감가상각을 하지 않습니다. 비상각자산인데요. 토지를 일억에 취득했습니다. 그러면 일억이 취득 원가가 되겠죠. 일억 주고 샀으니까 일억이 취득 원가입니다. 그러면 오 년 전에 원가인데 현재, 현재 상태, 현재도 그 취득 원가, 그 일억이 일억으로 평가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원가 모형은 과거에 취득했던 원가를 현재의 원가로 평가하는 것이 바로 원가 모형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교재 보시면 거기 원가 모형이라고 나왔죠? 네, 원가 모형 여러분 이백오십일 쪽에 유형자산을 최초로, 최초의 원가로 인식한 이후 재평가를 하지 않고, 재평가를 하지 않고 그대로 현재도, 그러니까 원가 모형은 따로 평가하지 않고 오 년 전 원가를 현재의 원가로 평가하는 것이 원가 모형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재평가 모형이라고 하는 것은 오 년 전에 토지를 일억에 취득했다면 그 일억짜리를 현재 평가하니까 현재 가격이 시가가 상승해가지고 삼억이 됐습니다. 이때 우리는 삼억을 현재 시가라고 하죠. 이것을 공정가치라고 합니다. 공정가치. 지금 공정가치가 삼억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얼마만큼 가격이 상승했나요? 이억만큼 상승했죠. 이억. 음.
그러면 우리나라에서는 현재 유형자산을 평가할 때 원가 모형이 되었던 재평가 모형이 됐던 뭐 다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예. 한국채택 국제회계기준에서는 원가 모형과 재평가 모형을 선택하여 적용할 수 있다. 선택 적용입니다. 선택하여 적용할 수 있다는 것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어, 여러분들이 이제 재평가 모형일 때 어, 일억짜리를 삼억에 평가했다면 지금 어, 시세가 얼마만큼 상승했나요? 이억만큼이 상승됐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시가가 상승하게 되면, 이렇게 이억만큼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 자본으로 봅니다. 자본. 다시요. 일억짜리를 삼억에 평가해서 이억만큼 가격이 상승했습니다. 이렇게 가격이 상승한 것은 뭘로 보고? 자본으로 인식하고, 만약에 가격이 하락했다면 이것은 비용으로 인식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토지가 일억이었는데요. 이때 공정가치가 팔천만 원으로 떨어졌다. 하락했다는 거죠. 마이너스가 됐다면 이것은 무엇으로 인식해라? 비용으로 인식해라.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회계 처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일억짜리가, 일억짜리가 어, 삼억이 됐으니까 이억만큼 어떻게 됐나요? 증가됐잖아요. 그러면 증가분만큼은 토지라는 자산이 증가되겠죠. 토지 얼마? 이억이 되겠고요. 그리고 토지가 증가된 것만큼 이억만큼 뭘로 본다? 자본의 증가로 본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본의 증가. 만약에, 만약에 토지가 취득원가가 일억짜리인데 팔천만 원으로 가격이 공정가치 시가가 하락했다면 토지가 자산이 감소되겠죠. 그렇죠. 토지가 이천만 원만큼 감소가 되겠고, 이렇게 가격이 떨어진 것만큼 뭘로 인식한다고요? 비용으로 인식한다라는 겁니다. 비용으로 인식한다. 이해가 되셨나요? 가격이 상승하면 토지라는 자산이 증가되고 자본이 증가되고, 가격이 하락하면 토지라는 자산은 감소되고 비용이라는 발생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때, 이때 말이죠. 재평가할 때 이러한 유형자산을 재평가했을 때, 재평가했을 때, 어, 그 계정 과목, 그러니까 자본으로 볼 때는 뭘로 보느냐? 자본으로 재평가해서 가격이 공정가치가 상승하면 자본으로 본다고 그랬는데, 이때 자본으로 보는 것은 뭐냐? 계정 과목이 자본 어, 재평가 잉여금이 됩니다. 재평가 잉여금.
요 재평가 잉여금은 자본이 되겠고요. 만약에 공정가치가 하락해서 비용으로 본다면 비용으로 볼 때는 뭐가 되느냐? 재평가 손실이 됩니다. 만약에 가격이 하락했다가 다시 상승해서 수익이 발생한다면 뭐가 될까요? 어, 여러분 이렇게 되겠죠. 가격이 재평가 공정가치가 하락하게 되면 재평가 손실이 생기는데 하락했다가 다시 가격이 상승하게 되면 어, 상승했을 때 그 수익은 뭐가 되느냐? 재평가 이익이 되는 겁니다. 자, 요거는 꼭 암기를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재평가했을 때 자본으로 볼 때는 뭐가 된다고요? 자본잉여금이 되겠고, 비용으로 보는 것은 재평가 손실이 되겠고, 수익으로 보는 것은 뭐가 된다? 재평가 이익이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그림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만약에 어, 그 유형자산 원가가 이렇게 있어요. 만약에 원가가 있다고 합시다. 원가가. 이렇게 원가가 어, 선이 원가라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그런데 이것을 재평가했더니 어, 가격이 올라갔어요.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상승했어요. 가격이 상승했다고. 그러면 가격이 상승한 것만큼 어떻게 된다? 자본으로 본다는 거죠. 자본으로. 그죠? 재평가에서 토지라든가 건물의 원가보다 시가가 상승해서 공정가치가 상승했어요. 즉 시가가 올라갔다는 거죠. 이렇게 시가가 올라가게 되면 자본으로 인식한다는 거죠. 그때 자본은 뭐라고 그랬죠? 이름이 재평가 잉여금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만약에 만약에 이렇게 가다가 어, 가격이 하락했어요. 가격이. 그쵸? 하락했다고요. 어. 가격이 어, 증가했다가 상승했다가 만약에 또 재평가했는데 가격이 하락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가격이 하락하게 되면 어, 가격이 하락한 것만큼 이만큼이 지금 가격이 하락했거든요. 그런데 요, 요것만큼 자본이 증가된 것만큼, 그러니까 여기가 원가에서 이만큼 가격이 에, 만약에 어, 좋아요. 삼백 원만큼 가격이 올라갔다.
그랬다가 다시 칠백 원만큼이 하락했어요. 그랬을 때 이 삼백 원만큼 칠백 원이 하락했는데, 여기까지 지금 칠백 원이 하락했는데 삼백 원 가격만큼 하락한 것만큼은 자본이 감소되는 것으로 보는 겁니다. 자본이 감소. 마이너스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본이 증가된 것만큼 자본이 감소되는 것으로 본다. 그리고 어, 요건 얼마가 될까요? 삼백 원 되겠죠? 그리고 여기 칠백 원이 하락했으니까 요 사백 원만큼은 뭘로 보느냐? 이것은 비용으로 본다. 이런 얘기입니다. 비용으로. 다시요. 다시. 만약에 이게 어, 천 원이었다고 합시다. 원가가 천 원인데 삼백 원만큼 증가됐다면 자본이 증가된 거죠. 그랬다가 다시 이것이 얼마로 하락했느냐? 가격이 삼백 원만큼 증가됐다가 칠백 원으로 하락했습니다. 아, 그러면 삼백 원만큼은 다시 자본이 감소되는 것으로 보고 요 차액 사백 원만큼은 사백 원만큼은 비용이 발생하는 것으로 본다. 그러니까 자본이 가격이 상승했다면 상승했다가 다시 하락했다. 그러면 그 원가 부분만큼 가격이 자본이 증가된 것만큼은 자본을 감소시키고, 그리고 더 하락한 것만큼은 무엇으로 본다? 비용으로 인식한다. 이렇게 알면 되겠습니다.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반대로. 자, 이게 원가가 천 원입니다. 원가가 천 원인데 만약에 가격이 하락했습니다. 가격이 하락했어요. 얼마로? 어, 팔백 원만큼 하락했다 합시다. 아, 아, 좋아. 육백 원만큼 하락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마이너스 사백 원만큼이 생겼잖아요. 원가 천 원짜리를 어, 공정가치가 육백 원으로 하락했으니까 가격이 떨어진 것만큼 뭘로 인식해라? 비용으로 인식하라는 거지요. 그러면 사백 원만큼 비용으로 인식했다가 다시 육백 원짜리가 얼마가 됐느냐? 천삼백 원이 됐습니다. 가격이 올라갔죠. 육백 원에서 얼마만큼 올라갔나요? 칠백 원만큼 다시 올라갔습니다. 천 원짜리를 육백 원에 평가했다가 다시 천삼백 원으로 평가를 했습니다. 그러면 사백 원만큼 비용이 발생한 것만큼 회복됐기 때문에 이것은 뭘로 보느냐? 이것은 수익으로 인식하는 겁니다. 요거요. 사백 원만큼은 수익으로 본다는 거예요. 수익으로 보고 요 삼백 원만큼 원가에서 삼백 원만큼 다시 증가된 거는 뭘로 보느냐? 자본으로 본다, 이런 얘기입니다.
다시요. 자, 원가 천 원짜리가 가격이 하락하면, 공정가치가 하락하게 되면 비용이 발생한 것이죠. 이때 비용 계정 과목은 뭐라고 그랬죠? 재평가 손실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다시 육백 원짜리가 천삼백 원이 되게 되면은 육백 원에서 천 원까지 요 차액, 비용으로 인식한 것만큼을 다시 수익으로 본다는 거지요. 가격이 올라갔으니까 비용으로 인식한 것이 가격이 상승하게 되면은 비용으로 인식한 것만큼만큼만 수익으로 봐라. 즉 재평가 이익으로 보고 그 원가를 초과해서 가격이 상승한 것만큼은 자본으로 인식해라 라는 겁니다. 자, 두 가지 방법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가격이 공정가치가 상승했어요. 자본의 증가. 가격이 다시 하락했어요. 자본이 증가되는 것만큼 자본을 감소시키고 그 원가 이하로 하락한 것은 비용으로 인식해라. 이것은 뭐가 됩니까? 재평가 손실이 되겠죠. 그 다음에 원가 천 원짜리가 공정가치가 하락하게 되면 비용이 재평가 손실 비용으로 보고 다시 가격이 회복되면은 그 원가만큼 비용으로 인식한 것만큼을 재평가 이익으로 보고 그리고 증가, 원가보다 더 큰 금액만큼은 자본으로 인식해서 재평가 잉여금으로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재평가했을 때 계정과목은 세 가지가 나오지요. 공정가치가 상승하게 되면 재평가 잉여금, 가격이 하락해서 비용만큼은 재평가 손실, 그리고 하락했다가 가격이 다시 상승하게 되면 재평가 이익이라는 아, 재평가 잉여금과 재평가 손실과 재평가 이익이라는 계정 과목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 토지를 재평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를 재평가한다라는 거죠. 토지 재평가. 자, 토지 재평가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토지는 비상각자산입니다. 감가상각을 하지 않고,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영구자산이다, 이런 말을 씁니다. 토지는 감가상각을 하지 않는다. 비상각자산이 된다라는 거죠. 그럼 예를 들어 볼게요. 엑스 일 년도 초, 그리고 엑스 일 년도 말, 그리고 엑스 이 년도 말, 이렇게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러면 엑스 일 년도 초에 만약에 원가가 백 원이었습니다.
일 년도 초에 원가가 백 원이었는데 일 년도 말에 평가하니까 일 년도 말에 공정가치가 백이십 원이 됐습니다. 백이십 원이 되었다가 엑스 이 년도 말에는 공정가치가 만약에 칠십 원으로 하락했다고 가정을 한번 해보자고요. 그러면 그림을 한번 그려볼까요? 이게 원가가 백 원이었습니다. 백 원이었는데 얼마가 가격이 증가됐나요? 이십 원. 이십 원만큼 증가된 것은 뭘로 본다? 자본으로 본다고 그랬죠. 그랬다가 다시 얼마로 하락했나요? 칠십 원으로 하락했습니다. 그러면 이 가격이 증가된 것만큼, 자본이 증가된 것만큼 자본에서 마이너스 시키고, 그리고 요거 이십 원이죠? 그리고 이게 얼마입니까? 백 원짜리가 칠십 원 됐으니까 요 삼십 원만큼, 삼십 원만큼은 뭘로 봐라? 비용으로 봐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회계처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엑스 일 년도 초에, 엑스 일 년도 초에 내가 토지를 백 원 주고 사왔습니다. 취득원가가 백 원이니까 차변에 토지 백 원이 되겠고요. 그리고 현금 나갔으니까 대변에 현금 백 원이 되겠고요. 그런데 엑스 일 년도 말에, 엑스 일 년도 말에 백이십 원의 공정가치니까 얼마가 토지가 증가됐나요? 이십 원이 증가됐으니까 차변에 토지 이십 원. 그죠? 그리고 이십 원만큼 자본이 증가된 건 뭐가 될까요? 재평가 잉여금이 되는 겁니다. 재평가 잉여금 이십 원이 된다. 그리고 엑스 이 년도 말에는 어떻게 될까요? 자, 백이십 원짜리가 칠십 원으로 평가됐으니까 얼마만큼 자산이 감소됐나요? 오십 원만큼 가격이 떨어졌잖아요. 그쵸? 백 원짜리가 백이십 원이 됐다가 칠십 원으로 가격이 떨어졌으니까 아, 토지가 오십 원만큼 감소가 되겠습니다. 토지 오십 원. 그랬다가 자본이 증가된 것만큼을 이십 원만큼 자본을 감소시키니까 결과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재평가 적립금이 감소가 되겠죠. 그렇죠? 재평가, 아, 재평가 잉여금이 감소되니까 차변에 재평가 잉여금 얼마? 이십 원. 그리고 삼십 원만큼은 비용으로 처리하니까 뭐가 될까요? 재평가 손실이 생기는 겁니다. 재평가 손실. 이렇게 재평가 손실. 재평가 손실은 비용이 되겠고요. 재평가 이익은 수익이 되겠습니다. 뭐 이런 내용들이 되겠고요. 자, 그러면 또, 또 다시 한번 또 한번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자, 엑스 일 년도 초에 원가가 백 원이었습니다. 백 원. 그랬다가 백 원 주고 취득원가 사왔는데 엑스 일 년도 말에 칠십 원으로 하락했습니다. 그랬다가 엑스 이 년도 말에 엑스 이 년도 말에 백사십 원으로 증가가 되었다고 합시다. 그러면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원가가 얼마였나요? 여기다 쓰겠습니다. 원가가 백 원입니다. 백 원. 그랬다가 얼마로 하락했어요? 칠십 원으로 하락했습니다. 그러면 삼십 원만큼 가격이 떨어졌으니까 이것은 비용으로 본다고 그랬죠. 그랬다가 칠십 원짜리가 얼마로 상승했어요? 백사십 원으로 상승했습니다. 그러면 비용으로 본 삼십 원만큼은 뭘로 봐라? 수익으로 봐라. 비용이 발생한 것만큼 다시 가격이 상승하면 비용 발생한 것만큼 수익으로 보고, 요 차액 사십 원은 뭘로 본다? 자본으로 인식해라 라는 겁니다. 아, 가격이 떨어진 것은 하, 공정가치가 하락한 것은 비용으로 인식하고, 다시 공정가치가 상승하게 되면 비용으로 발생한 것만큼을 수익으로 보고, 그리고 백 원을 초과해서 가격이 올라간 것은 자본으로 보아라, 이렇게 보시게 되는 겁니다. 이게 지난 십사 회 때 출제가 됐는데요. 자, 그럼 볼까요? 엑스 일 년도 초에 토지를 백 원으로 어, 사왔을 때 이렇게 했겠죠. 차변에 토지 백 원. 현금 나갔으니까 대변에 현금 백 원이 되겠고요. 그리고 엑스 일 년도 말에 오, 얼마가 떨어졌어요? 공정가치가 칠십 원으로 하락했으니까 삼십 원만큼 토지라는 자산이 감소가 되겠죠. 감소된 것만큼 비용으로 보니까 이것이 바로 뭔다? 재평가 손실이 삼십 원이 생기는 겁니다. 그랬다가 엑스 이 년도 말에 가서 칠십 원짜리가 백사십 원이 됐으니까 얼마가 증가되었나요? 백사십 원이 증가되었으니까 차변에 토지가 얼마? 얼마가 증가됐어요? 칠십 원 증가됐죠? 칠십 원이 증가되면 칠십 원이 증가됐으니까 재평가 이익이 다 칠십 원이 아니죠. 어, 삼십 원만큼은 뭘로 봐라? 비용이 발생한 것만큼 가격이 회복됐는데 비용이 발생한 것만큼 뭘로 봐라? 수익으로 봐라. 이것을 뭐라고 한다? 재평가 이익이다라는 겁니다.
비용이 발생한 것만큼만큼만 수익으로 봐라. 그리고 차액 사십 원은 뭐가 된다? 재평가 잉여금이 된다. 이라는 거죠. 이렇게 이러한 회계 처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때 재평가 이익은 수익이 되겠고 재평가 잉여금은 자본이 된다라는 것이죠. 이해가 되셨나요? 자, 그리고서 다시 한번 이제 이천이 년 말 백사십 원이었는데 만약에 이천삼 년도 초에 만약에 삼 년도 초에 이것을 백오십 원에 처분했다고 합시다. 처분. 그러면 여러분 지금 이천삼 년도 초에 백오십 원에 처분했습니다. 그러면 현재 토지의 공정가치는 얼마지요? 백사십 원. 음. 그런데 얼마에 처분했어요? 백오십 원에 처분했으니까 회계처리하면 이렇게 되겠죠. 토지가 나가니까 대변에 토지 감가상각하지 않고 백사십 원짜리가 나갔습니다. 공정가치가 백사십 원인데 백오십 원에 처분하고 대금은 현금 받았습니다. 아, 현금 백오십 원. 그러면 이때 백 원만큼 이익 생긴 건 뭐가 되느냐? 유형자산 처분이익이 되는 겁니다. 아, 유형자산 처분이익이 된다. 이해가 되셨죠? 그러면 여러분 지금 이렇게 해서 끝난 건 아니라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회계 처리가 끝난 건 아니고, 여러분 토지를 처분했으니까 그 기업에 있었던 뭡니까? 재평가 잉여금이 있었다는 거죠. 그죠? 그 재평가 잉여금은 지금 이거 자본인데 이거를 가지고는 배당을 할 수가 없어요. 회사에 이익 잉여금이 이익이 벌어서 많이 생겨야 배당을 할 수 있잖아요. 이 재평가 잉여금 가지고는 이거는 돈이 없고요. 단지 가격, 그 유형자산을 평가해서 가치가 상승했기 때문에 이런 상승분, 요 재평가 적립금 사십 원을 그대로, 재평가 잉여금 사십 원을 그대로 두면 안 된다는 거지요. 왜? 토지를 팔아먹었으니까 토지가 없어졌잖아요. 그러면 토지가 처분했기 때문에 재평가 잉여금도 소멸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대변에 있던 재평가 잉여금을 차변에 소멸시키는 겁니다. 재평가 잉여금 사십 원을 소멸시키고 이 재평가 잉여금을 뭘로 대체하느냐? 이익, 이익 생긴 걸로 대체하는 겁니다. 배당을 하려면 이익 잉여금으로 처리해야 됩니다. 이익 잉여금.
음, 그래서 다시요. 지금 엑스 삼 년도 초에, 엑스 삼 년도 초에 백오십 원에 처분했다면 현금 받았어요. 그리고 토지가 얼마짜리가 나갔어요? 백사십 원짜리가 나갔으니까 유형자산 처분이익이 십 원이 생겼다. 이런, 이렇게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로 재평가 잉여금을 어디에 대체하라고요? 이익 잉여금에 대체해라. 그러면 여러분 지금 이런 걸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엑스 이 년도 말에 토지가 얼마입니까? 백사십 원. 그쵸? 토지는 자산이고, 그리고 이때 재평가 적립, 재평가 잉여금이 사십 원 있었습니다. 이건 자본이죠. 여기는 자산이고 여기는 부채고 여기 자본이 들어가는데, 여기 재평가 잉여금, 잉여금이 얼마가 있었어요? 사십 원 있었다는 거지요. 그런데 여러분 이거 토지를 처분했으니까 토지가 나가죠. 그러면 여기 대변에 있던 자본, 재평가 잉여금도 소멸시켜야 된다는 거지요. 그래서 재평가 잉여금을 어디에 대체한다? 이익 잉여금에 대체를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여러분들 지금 재평가 모형에 대한 회계 처리를 공부해 봤습니다. 여러분 한번 쭉 제가 읽어드릴 수는 없고요. 여러분들이 한번 좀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어, 지금은 토지에 대한 재평가 했는데요. 감가상각이 되는 그런 건물 같은 비품 같은 어, 유형자산에 대한 재평가 모형에 대해서 다시 다음 시간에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